12월부터 2월까지만 기름이 오르는 겨울 방어. 70대 혈관 건강, 뇌 건강 지키고 싶으시다면 지금 꼭 드셔야 합니다. 나이 들수록 막히는 혈관, 방어에 가득한 오메가3가 해결합니다. DHA는 뇌세포를 활성화시켜 치매 예방에 탁월하고 EPA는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춰 심혈관 질환을 막아줍니다. 비타민D도 풍부해서 겨울철 부족해지기 쉬운 비타민D를 한 번에 보충할 수 있습니다. 고단백 식품이라 근육 유지에 좋고 셀레늄 성분은 면역력을 높여 겨울 방어가 최고의 보양식입니다. 제철 방어는 지금부터 2월까지 살이 투명하고 탄력 있으며 기름기가 골고루 퍼진 걸 고르세요. 회로 드시거나 구워 드시면 영양을 그대로 드실 수 있습니다. 히포크라테스가 말했죠. 음식으로 못 고치는 병은 약으로도 못 고친다. 겨울바다가 주는 보약 지금 드세요. 자연이 주는 제철 건강 정보 놓치고 싶지 않으면 하루 1분 제철 건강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.